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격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격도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것입니다. 자, 정의. 주가가 이동평균선과 떨어진 정도를 말하는 것으로 보통 20일과 60일 이격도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즉, 주가는 일정 이동평균선과 일정 관계를 유지하면서 등락을 보이는 기술적인 특징을 이용하여 주가의 방향성을 예측하는 기법인데요. 자, 이격도는 보시면 주가와 이동평균선은 한없이 이격을 벌이지도 않고 또 한없이 이격을 붙이지도 않습니다. 상당 부분 주가가 상승을 하면 이평선과 붙으려는 성질이 있고요. 그리고 많이 하락을 하면 다시금 이동평균선과 이렇게 만나려는 그런 특성을 이용한 것이 바로 이 이격도라는 보조지표입니다. 자, 그럼 이격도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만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으로 중장기 투자에 적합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단기 투자자는 보통 20일 이격도를 사용하시고요. 중장기 투자자는 60일 이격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자신의 성향에 따라서 이 수치 굳이 단기 투자자라고 해서 20일 이격도를 쓰지 않고 또 중기 투자자라고 해서 60일 이격도를 쓰지 않고요. 보통 투자자의 성향에 맞게, 개인의 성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대체적으로 단기 투자자는 20일 이격도, 중장기 투자자는 60일 이격도를 사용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의 이동평균의 주가 분의 이제 현재 주가를 나눈 현재 주가를 하고요. 그리고 바로 곱하기 100분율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격도. 식 같은 경우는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되고요. 차후 HTS에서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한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20일 그 이격도를 적용했을 때 상승 추세에서는 20일 이격도 보시면은 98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 그러니까 즉 이격이 낙폭이 가대하여 많이 벌어진 상황으로 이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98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을 접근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106 이상에서 100, 즉 105 정도 이상에서는 매도 관점, 너무 많은 이격이 벌어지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금 하락을 하면서 이동평균선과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106 이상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 22일 이격도에서는 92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 앞전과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102 이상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 이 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중장기 투자자용인 60일 이동평균, 아니, 60일 이격도의 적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승 추세 60일 이격도는 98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 그리고 110 이상에서는 매도 관점, 과열 국면이겠죠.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60일 이격을 이용했을 때는 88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 그리고 104 이하에서는 마찬가지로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합니다. 자, 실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삼성전기 차트인데요. 주가가 단기간 급락하면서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황이죠. 그리고 이격도를 20일 이격도를 봤을 때 역시 지금 현재 최저 바닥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고, 이런 구간, 자, 105 이상 구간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런 점 잘 기억하시고요. 60일 이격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이런 구간대에서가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매수 고려로 해볼 만한 구간대고요. 지금 이제 고점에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죠. 주가만 봐도 지금 많이 상승을 한 시점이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 매도를 고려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잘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번 시간에는 이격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